Easy go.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제가 영상을 개인적인 사정으로 못 올려가지고 오늘 이제 영상을 다시 한번 올릴 예정입니다. 오늘은 잉크샌즈를 지을 건데요. 잉크샌즈는 매직 DJ님이랑 플라위 언더테일님께서 의뢰를 하셨습니다. 일단 잉크샌즈는요, 색깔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갈색 콘크리트, 갈색 테라코타, 검은색 양털, 연두색 양털, 빨강색 양털, 밝은 파랑색 양털, 흰색 테라코타, 노랑색 양털하고 추가적으로 눈이랑 파랑색 테라코타가 더 필요합니다. 그럼 일단 여기서 바로 잉크샌즈 발부터 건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잉크샌즈 발은 밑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4칸을 설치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갈색 테라코타를 3칸, 그 옆쪽에다가 밝은 파란색 양털을 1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옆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하나 설치하신 후 이 위쪽이랑 옆에 쪽에다가 하나를 설치해 주세요. 여기는 옆으로 두 칸 설치하신 후 위로 3칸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위쪽에다가 갈색 테라코타를 하나 더 설치를 해주신 후에 여기다가는 연두색 양털을 2칸 설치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흰색 테라코타를 연두색 위쪽까지 연결 후 그 다음에 흰색 테라코타 위에다가 갈색 테라코타를 덮으신 후에 이 옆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2칸 쌓아주세요. 그 다음에 한 칸 더 쌓아주신 후 이 옆쪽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하나 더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 위에다가 갈색 콘크리트를 1, 2, 3, 4 이렇게 4칸 설치하시고 이 위에다가 검은색 양털로 덮어주세요. 이 옆쪽에다가도 갈색 콘크리트 하나, 이 위에다가 검은색 양털 하나 설치하신 후 옆으로 검은색 양털 2칸, 그 다음에 여기 옆으로 검은색 양털을 3칸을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옆에다 갈색 콘크리트를 2칸을 설치해 주신 후에 옆으로 4칸을 가주세요. 3, 4. 그 다음에 이 위를 검은색 양털로 설치를 해 주신 후 이 옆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설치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 아래쪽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2칸 더, 그 다음에 이 아래다가는 4칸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네 번째 칸 여기 설치한 데서 옆으로 하신 후 여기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4칸, 4칸을 설치해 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아래다가 갈색 테라코타를 쭉, 그 다음에 여기 한 칸 비우신 후에 위에다 하나 설치하시고 검은색 양털로 덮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노란색 양털 하나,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밝은 파란색 양털을 하나 설치하신 후 여기다가 흰색 테라코타로 덮어주시고 남은 이쪽 공간에다가 갈색 테라코타를 설치해주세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번에 바로 몸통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몸통 위쪽 부분부터 만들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다가 밝은 파란색 양털로 4칸을 설치해 주신 후 이 위에다가 하나, 그 다음에 옆에 쪽에다가 하나를 설치해 주세요. 그다음에 연두색 양털로 바꾸신 후 이 아래다 3칸, 그다음에 이 위에다 2칸, 그다음에 가운데다가 하나 설치하신 후에 검은색 양털을 옆으로 2칸을 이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밝은 파란색 양털 옆쪽으로 니은자로 검은색 양털 설치하신 후 옆에다가 이렇게 한 칸 띄우신 후 위로 3칸을 설치해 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갈색 테라코타를 3칸, 그 다음에 여기 검은색 블록 위에다가 하나를 설치하신 후 이 위에다가 노란색 양털 하나, 그 이 위에다가 갈색 테라코타를 하나 설치해 주신 후 검은색 양털을 각각 위에다가 하나씩 설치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여기 옆쪽보다 한 칸 위쪽까지 검은색 양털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옆쪽으로 가가지고 위로 4칸을 설치해 주세요. 1, 2, 3, 4. 그 다음에 여기서 맨 아래 여기 한 칸에다가 갈색 테라코타를 설치해 주신 후 여기다가는 흰색 테라코타를 설치해 주세요. 이쪽까지 여기에는 3칸, 그 다음에 여기 한 칸에는 밝은 파란색 양털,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는 흰색 테라코타를 3칸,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2칸을 설치해서 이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는 검은색 양털 하나, 이 위에다가 2칸을 설치하신 후 여기다 일단 설치해 놓고 이 옆에랑 위에다가 하나 설치해 놓고 원래 설치했던 걸 부숴주세요. 그럼 이렇게 하면 한쪽 어깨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쪽 어깨 지금 만들었고요. 여기 몸 안에 있는 나머지 문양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갈색 콘크리트를 꺼내서 여기 아래다가 하나 설치하시고 옆으로, 그 다음에 이 아래쪽으로 2칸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빨간색 덜 여기 아래쪽에다가 하나 설치하신 후 옆으로 2칸을 더 가주세요. 그 다음에 갈색 블럭 3칸 설치하신 후 여기에다가 갈색 테라코타를 2칸, 그 다음에 이 위쪽에다가도 2칸을 설치해 주신 후 이 위쪽에다가 밝은 파란색 양털 하나, 그 옆에다가 갈색 테라코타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 위에다가 검은색 양털 2칸, 그 다음에 이쪽은 여기 하나 설치하시고 2칸을 더 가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도 검은색 양털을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다, 그 다음에 여기 나와서 하나, 둘, 셋, 넷, 5칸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5칸을 설치해 주시면 이쪽 일단은 목 아래쪽도 이제 목도리 테두리 부분도 같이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빨강색 양털에서 한 칸 띄어진 쪽에다가 여기다가 노란색 양털을 설치를 해주신 후 이 옆에다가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여기 한 칸 띄어진 데서 위쪽에다가 두 칸을 설치해 주신 후 이 아래쪽도 하나 더 설치해 주세요. 검은색, 아, 죄송합니다. 검은색 양털 잘못 설치했어요. 여기 한쪽을 파괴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다가 갈색 콘크리트를 설치하시고 이 옆에다가는 갈색 테라코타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아, 힘들구만. 그 다음에 여기 위쪽에다가는 연두색 양털을 하나, 둘, 세 칸을 설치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 위쪽에다 하나, 그 다음에 옆에다가 하나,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한 번 더 설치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검은색 양털로 두 칸 높이로, 아니 두 칸씩 세 칸 높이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맨 아래쪽 여기서 옆으로 세 칸을 가주세요. 이 아래다가 갈색 콘크리트로 1, 2, 3, 그 다음에 이 아래쪽에다가도 하나 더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일단은 이쪽에서 위로 1, 2, 3, 4, 5 이렇게, 아이고 오랜다 4 이렇게 네 칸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끝쪽 옆에다가 밝은 파란색 양털 하나, 이 아래쪽에다가도 밝은 파란색 양털 하나를 설치해 주시면 돼요. 이 위쪽에다가도 밝은 파란색 양털을 하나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한 칸 아래쪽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하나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밝은 파란색 양털 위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설치하신 후 양쪽에다가 한 칸씩 설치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검은색 양털로 한 칸을 올리신 후 두 칸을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검은색 양털을 여기 끝쪽으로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네 칸을 설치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서 아래쪽으로 한 칸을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검은색 양털 아래쪽에다가 연두색 양털 하나, 여기에다가도 검은색 양털 다시 한번 설치 후 이 아래쪽에다가도 한 번 더 검은색 양털을 설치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연두색 양털 한 칸 아래쪽 검은색 양털 옆쪽에다가 밝은 파란색 양털을 설치하신 후 이 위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검은색 양털 위쪽에다가 갈색 테라코타, 그 다음에 옆쪽에다가도 갈색 테라코타를 설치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을 밝은 파란색 양털에서 두 칸을 내려와 주세요. 이쪽도 똑같이 요 밝은 파란색 양털 마지막 설치한 높이까지 똑같이 두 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두 칸을 더 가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쪽을 위쪽으로 이제 위쪽을 설치해야 되는데요. 위쪽 여기 위 높이는요, 여기 갈색 테라코타 위에다가 하나를 설치해서 옆으로 세 칸을 더 설치하시고 이 아래쪽을 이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옆에다가도 하나 설치해줘서 이 모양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위로 한 칸을 설치를 해주세요. 여기서 위로 한 번 더 설치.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각각 한 칸씩 더, 그 다음에 끝에다가만 하나를 더 설치를 해주시면 잉크샌즈의 이제 붓, 이제 잉크샌즈가 붓을 이렇게 쓱 메고 있는 걸 현재 표현 중입니다. 같이 손이랑 이제 몸 같이 만드는 동안 이렇게 같이 만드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몸 남은 부분은 갈색 테라코타로 채워주셔야 됩니다. 무조건 갈색 테라코타 해야 돼요, 일단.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갈색 테라코타를 요 니은자로 세 칸을 설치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빨강색 양토를 두 칸 설치 후 옆으로 두 칸을 더 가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끝에다가 하나를 더 설치, 이 위에다가 빨강색 양토를 두 칸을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검은색 양토를 여기 끝쪽부터 위로 세 칸, 그 다음에 옆으로 두 칸, 이 가운데다가 한 칸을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 옆쪽에다가 검은색 양토를 하나 설치 후 이 아래쪽까지 쭉 이어주시면 돼요. 붓이랑 만날 때까지 쭉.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밝은 파란색 양토를 하나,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갈색 테라코타를 설치하신 후 검은색 양토를 두 칸 설치해주세요. 네, 옆으로 검은색 양토를 두 칸, 그 다음에 이 반대쪽에다가도 검은색 양토를 하나 설치 후 이 남은 공간에다가는 흰색 테라코타를 설치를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 이 빨간색 아래쪽도 갈색 테라코타로 채우시면 됩니다. 그럼 일단 이렇게 몸 남은 부분을 일단 갈색 테라코타로 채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